와인의 깊은 맛을 느낄 수 있는 와인의 세계로 여러분께 초대합니다.
향긋한 와인은 숙성도가 중요하다는 건 누구나 아는 사실. 그런데 성질급한 우리들이 몇 년 또는 몇십 년을 어떻게 기다릴 수 있을까? 음식을 자연 상태에 그대로 두어 스스로 분자 구조를 작게 분해하는 과정인 숙성. 오랜 시간이 걸리는 이 숙성 과정을 단 몇 분으로 줄이는 마법 같은 기술을 바로 지금 만나본다.
저희 회사는 이십 년 이상의 축적된 노하우를 가진 고주파 기기 전문 제작업체로서 이천사 년부터 주류용 고속 자동 숙성기 개발에 본격적으로 착수하여 수많은 연구와 테스트를 통하여 보다 신속하고 확실한 주류 숙성 효과 구현을 위해 심혈을 기울여 왔으며, 그 결실의 제품으로서 숙취 해소에 놀라운 효과를 가지고 있는 제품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제품의 유통과 마케팅을 강화하기 위하여 판매 전문 회사와 전략적 제휴를 맺고 국내외 유통을 활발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류의 대부분은 충분한 기간을 통한 자연 발효 및 숙성을 거치지 않고 유통됨에 따라 맛과 향이 독하고 건강을 해칠 염려가 있다. 바로 이러한 문제점을 숙성 장치를 통해 단시간에 맛과 향, 숙취까지 충분히 완화시킨다.
당사 제품은 초진동파를 이용한 주류용 고속 자동 숙성기로서 개봉하지 않은 상태의 주류에 초진동파를 가하여 무질서하게 존재하는 주류 구성 성분들의 분자 결합 상태를 세분화시키고 균질화시킴으로써 오랜 기간 동안 숙성된 것처럼 깊고 부드러운 맛과 향을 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숙취해소 음료처럼 음주 전후에 복용하는 것과는 달리 술을 마시면서 자연스럽게 숙취까지 해소하는 획기적인 방법으로 음주 문화의 새로운 장을 열어갈 것으로 기대되는데, 이뿐만이 아니다. 부수적으로 액상 성분의 여러 가지 물질을 숙성해도 적용할 수 있다는데,
물을 육각수화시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 제품은 폭포수 원리를 응용한 초진동파에 의해 아주 짧은 시간 내에 물을 육각수화시킴으로써 우리 몸에 아주 가까운 물이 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저희 제품으로 처리한 물과 그렇지 않은 물로 식물을 재배하면 성장 속도와 개체수가 현저하게 차이가 나게 되는데, 이는 물이 육각수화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술의 주 구성 성분은 물이기 때문에 물의 변화가 무엇보다 중요할 터. 이 제품은 폭포수의 원리를 응용, 진동에 의해 무질서하게 덩어리로 존재하는 물분자 클러스터를 작게 만들어 분자 구조를 육각수화하고 음이온을 생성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 물이 세분화되는 과정에서 분해, 증발해 물맛이 더욱 좋아짐은 물론이다.
일반 발효주 및 과실주 등의 주류를 별도의 첨가물에 의한 가공 처리 없이 수분 내에 오랜 기간 숙성된 주류의 맛과 향으로 바꾸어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주의 쓴맛이 많이 사라져 목넘김이 한층 부드럽게 즐길 수 있으며 가정에서 담은 과실주 또는 약용주 등을 드실 만큼 병 등의 용기에 담아서 뚜껑을 봉하여 숙성시키면 과실주 특유의 비릿하고 떫은 맛이 없어지고 향이 진한 명품 과실주, 약용주를 가정에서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류뿐 아니라 액체로 된 숙성 제품은 대부분 맛과 향을 향상시키는 결과를 얻어내기 때문에 가정에서 담그는 간장은 물론 젓갈 등과 같은 액상 조미료, 일반 음용수 등 다양한 곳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 분에서 오 분만 처리하면 강하고 독한 술도 부드럽게 넘어가는 마법 같은 기술.
십이월 한국 발명대전 출품 및 내년에는 제네바 국제박람회 등에 출품하여 기술의 우수성을 세계에도 알릴 계획이며 제품의 다양한 적용을 위해 여러가지 테스트를 진행하고 적극적인 마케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저희 제품이 웰빙 음주 문화의 핵심으로서 실생활에 꼭 필요한 제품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삼 분에서 칠 분이면 수십 년의 자연 숙성 효과를 볼 수 있는 마법 같은 기술. 물맛은 더욱 좋게, 숙취 없고 향은 더 부드러워 술술 넘어가는 술까지. 맛과 향의 놀라운 변화를 겪어볼 기회를 놓치지 말라.